안녕하십니까. 정기평 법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간죄의 고소장 작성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메인 화면 위쪽 형사를 여시고 빨간 글씨로 된 민원인 형사소송 사건 작성 도우미를 여신 다음 다시 한번 더 빨간 글씨로 된 유튜브 촬영 사건을 여시면 두 번째 가운데 부분 강간죄와 관련된 고소장 서식, 확대된 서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강간죄의 범죄 구성 요건으로서 객관적 구성 요건에는 행위의 주체는 남자 또는 여자가 되겠고 행위의 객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물론 성전환 수술 환자도 포함하겠고 행위는 폭행 또는 협박이 되겠습니다. 착수의 시기는 폭행 협박이 개시할 때, 기수 시기는 남자의 성기가 여자의 성기 속에 들어가는 순간에 기수가 된다고 하겠습니다. 주관적 구성 요건으로서는 고의 또는 미필적 고의도 되겠고 위법성은 목적 및 수단의 비난 가능성이 되겠습니다. 강간은 3년 이하의 징역, 유기징역으로 합의부 사건이 되겠고 토지강간은 범죄지 피고 조서 현재지로 하면 되겠습니다. 고소고발권자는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고 서면 또는 술로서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에 고소하면 되겠고 공소시효는 25년이 경과하면 공소시효가 완성되겠습니다. 강간죄의 고소고발장을 제출할 때는 고발 취지 또는 고소의 취지를 기재하시고 범죄 사실로는 처벌법규에 대한 일시, 장소, 범행 방법, 결과 등을 구체적으로 특정해서 기재를 하고 고소인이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 증거에 의한 사실 내용을 기재하면 되고 고소 이유는 고소를 하게 된 동기, 사유, 범죄 사실을 뒷받침하는 내용을 간략 명료하게 기재하면 되겠습니다. 고소고발장의 제출 방법은 검찰청 창구와 또는 우편, 경찰서 창구와 우편을 이용하면 되겠고 강간죄와 관련된 주요 판례는 한번 읽어보시고 고소장에는 고소인의 성명, 그 다음에 피고소인의 성명, 주소, 각 직업, 전화, 연락처를 기재하신 다음에 고소 취지와 범죄 사실을 위해서 설명드린 구체적인 일시, 장소, 방법 등을 기재하시고 고소 이유는 범죄 사실에 대한 동기, 사유, 내용을 간단명료하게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인적 증거가 있는 경우는 증인의 성명, 주소, 전화 등을 기재하시고 증거 서류는 증인의 진술서, 차용증, 각서, 금융내역거래서 진단서 등 강간죄와 관련된 서류를 첨부를 하시거나 증거물은 강간 당시 동영상 또는 사진 등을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간죄 고소장 작성에 대하여 알아봤습니다. 위 설명과 관련하여 의문 있으시면 솔로몬 홈페이지 오른쪽 상단에 무료 법률 상담 코너나 유튜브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